빠르게 디지털로 전환되는 가맹점. 급변하는 사업 환경에서 밴대리점은 가맹점 토탈 서비스 제공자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귀사의 가맹점 토탈 서비스 V존이 돕겠습니다. 밴대리점의 업무 전산화, 이제는 V존 하나로 해결됩니다. 귀사의 고정 비용 반으로 줄여드리겠습니다. V존을 이용하시면 밴대리점의 모든 업무가 고객과 수익 중심으로 정렬됩니다. 고객 만족도는 올라가고 콜 유입이 30% 감소합니다. V존은 ARS와 문자, 웹화면이 통합된 omnichannel CRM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고객 콜의 30% 이상을 IVR이 접수해 상담 업무가 효율화됩니다. 고객 콜을 놓치지 않고 접수하여 고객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상담원 통화 유입은 줄고 포기홀을 방지합니다. V존 CRM으로 고객 만족도는 up, 통화량은 다운. 우량 고객 이탈을 방지하고 수익이 향상됩니다. V존은 매월 가맹점 매출 실적에 따라 고객별 등급을 부여합니다. 가맹점 정보에는 고객 등급이 함께 표출됩니다. 고객 등급에 따라 서비스를 차별화합니다. 차별화된 서비스 제공으로 우량 고객 유지율이 향상됩니다. 손익 시뮬레이션으로 계약 수익성이 보장됩니다. 임대 계약의 임대료 설정은 중요하지만 산출하는 데 많은 계산이 필요합니다. 가맹점 매출과 투자비, 회사 수익률 기준 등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V존은 계약 손익 시뮬레이션으로 영업사원은 적정 수익을 보장하는 계약을 바로 체결할 수 있습니다. V존으로 고객 계약의 수익성을 담보하세요. 해지 위약금 청구 기능으로 중도 해지 손실을 막습니다. V존은 중도 해지 위약금을 자동 산출해줍니다. 계약 및 운영 시 할인할 내역도 빠짐없이 청구 근거로 제시합니다. V존으로 중도 해지 손실을 최소화하세요. 물품 흐름은 업무 중에 관리되어 자산 로스를 방지합니다. 설치, AS, 해지 반환, 환불 등 물류 수반 업무를 지원합니다. 설치 확인서는 모바일로 고객 서명을 받습니다. V존을 사용하시면 물류 관리는 업무 중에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산출 청구 내역 확인만으로 월 청구 작업을 끝냅니다.
매월 반복되는 월 청구 업무를 V존이 자동화해드립니다. 월 청구액 확정, CMS 출금, 세금 계산서 발급 등의 청구 관련 업무를 V존 화면에서 모두 간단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 사이트를 오갈 필요 없습니다. V존 화면에서 확인 처리만 하시면 됩니다. 계약서는 신뢰적으로 작성되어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합니다. 가맹점주는 본인 핸드폰에서 계약서를 열람하고 자필 서명하고 서명된 계약서는 인증기관의 시점 확인을 받아 진본성을 보장받습니다. 완성된 계약서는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내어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고객 계약서는 회사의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V존 전자계약으로 업무 효율과 고객 신뢰를 높이세요. 수익과 고객 서비스에서 최상의 성과로 이끌어드립니다. 밴대리점의 업무 전산화. 이제 V존 하나로 충분합니다. V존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기능 제한 없이 체험해보세요.